하나님의 넉넉하고 귀한 은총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옆 사람하고 인사해 봅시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옆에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네.
내가 보니까 올 사람이 안 오고 안 올 사람은 오고 그랬네. 안 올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와야지. 특별히 맥주감사절, 추수감사절, 또 성탄절은 반드시 와야 되는 겁니다. 바쁜 일 있을 수 있죠. 아니, 저번 주도 바쁠 텐데 어떻게 저번 주에는 오고 이번 주에는 또 바쁜가? 그렇죠? 자, 옆 사람하고 다시 한번 인사해 봅시다. 주일은 생명입니다.
주일은 생명입니다.
여러분, 주일은 생명이에요.
네.
그럼 오늘 숨 안 쉬고 살면 일주일 동안 못 쉬고 사는 거예요. 오늘 제목은요, 예수님을 피, 품을 때 믿음이 생깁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절망의 여인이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절망해 보셨죠? 우리는 그녀의 이름을 혈우증 앓았던 여인이라고 부릅니다. 그것도 십이 년 동안 혈우증을 앓고 있습니다. 혈우증이 뭐냐면 여인의 몸에서 조금씩 끊임없이 피가 나오는 것을 혈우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아, 지금은 고인이 됐지만 이정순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하늘나라에 가시고 계시지 않지만 항상 깨끗하시고 어, 여행을 가지 못하고 힘들어 사셨어요. 근데 그분이 어, 아기를 낳고 막내딸 향기 이 딸을 낳고 피가 멈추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그래서 살이 안 찌는 거예요. 항상 깨끗하게 하기는 살지만 본인이 얼마나 괴롭겠어요. 늘 어, 묻어있고 힘들었겠죠. 다시 말하면 월경 기간이 끝났는데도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병, 그게 혈우증입니다. 남자들은 이렇게 얘기하면 모를 거예요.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여인이 월경만 해도 부정하다 여겼습니다. 근데 십이 년 동안 계속해서 피를 흘리며 살고 있는 여인의 삶은 보나마나 엉망이었을 겁니다. 재정적인 문제도 그렇고 모든 문제가 다 힘들었을 겁니다.
이 여인이 어떤 수고를 했었, 했었을까? 또 어떤 고난을 받았을까? 이 본문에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의사에게 또 많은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많은이라고 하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옵니다. 많은, 많은 의사, 많은 괴로움. 여러분도 병나면 어때요? 양천 이 가정의학과 갔다가 안 되면 연합의원 갔다가 안 되면 성심의원 갔다가 거기서 안 되면 뭐래요? 백제병원 갔다가 백제병원 안 되면 건양대 가고 건양대 갔다가 안 되면 어디로 가요? 중대 가고 중대에서 안 되면 어디 가요? 서울로 가고. 그래요. 많은 의사, 많은 괴로움. 여러분도 당해보셨잖아요. 지금 말로 고쳐 말하면 엄청나게 힘들었고 심하게 힘들었다. 여러분, 육체적인 고통이 아니어도 심적인 고통으로 엄청나게 심하게 아픈 사람들도 있습니다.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썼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위원들과 또 많은 괴로움을 당했다라고 하는 여인의 엄청난 고통을 말해주는 말씀이 바로 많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의사와 많은 괴로움을 받은 그 여자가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무 효험도 없대요. 여러분, 병원 가도 효험 없을 때 있잖아요. 또 도리어 더 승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아무 효험도 없고 아무 더 심해지고 설상가상이고 엎어진 데 덮친다고 아무 효험도 없고 더 혈우증이 심하게 됐다는 겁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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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죽을 것 같은 거. 이러면 다른 사람들은 다 포기했을 겁니다. 주저앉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한 가지 소식이 들려왔어요. 무슨 소식이냐면 말씀 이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냐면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예수 소문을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제가 보니까 양천에 소문이 돌더라고. 수요일 날 베트남 간대. 삼십이 명의 사람들이 베트남 간대, 베트남. 그리고 우리 교인도 보니까 세 명이나 간대. 강, 강성을 가지신 분 두 명하고 이시성을 가지신 분 한 명하고 세 명이 간대, 우리 교회에서. 삼십이 명 중에서 세 명이면 몇 프로예요? 거의 뭐 십 퍼센트네. 네? 아, 굉장한 숫자잖아요. 하여튼 이런 소문 저런 소문. 근데 이 소문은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이십칠 절 한번 같이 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들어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세상에서 가장 들어야 할 소문이 무슨 소문이냐면 예수의 소문이에요. 어디 간다더라, 누가 뭐 했다더라, 누가 죽었다더라, 살았다더라, 이런 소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소문. 이 여인이 도대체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여기에 써놨을까? 이 여인이 들려오는 소문은 무덤 사이에 있는 귀신 들린 자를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다는 거예요. 또 문둥병자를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말씀으로 닦여주셨다. 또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메고 왔는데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셨다. 또 각종 병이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다는 소문을 그가 듣게 되었어요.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뭐가 생겼을까요? 믿음이 생겼어요. 믿음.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야 돼. 할렐루야. 졸음이 왔다. 그럼 그 인생 끝난 거예요. 말씀 듣는데 졸음이 나에게 왔다. 그러면 인생 끝난 거예요. 종쳐버린 거예요. 그거. 일주일 끝나버린 거예요. 여러분 뭐가 생겨야 돼요? 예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셔야 돼요. 아멘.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믿음이 생겼어요. 예수만 만나면 내 병이 치료될 거다. 이 믿음이 생겼어. 그는 우선 생각을 변화시켰어요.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꿈에 그리던 모습 상상해 보았어요. 이 여인이 지금 뭔 병을 앓고 있어요? 열두 혈우증을 앓고 있어요. 십이 년 동안 혈우증을 앓고 있어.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치료된다, 깨끗함을 받는다 라고 하는 상식적인 그 믿음이 그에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몸에 병이 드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몸에, 제 몸에 병이 드는 게 아니라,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치유한 모습, 그걸 상상할 수 없는, 생각해낼 수 없는 게 문제예요. 아멘?
아멘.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사한테 가면 되죠. 약 먹으면 치료될 거야.
병이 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생각이 병이 드는 것이 더 큰 문제예요. 여러분과 저는요, 생각이 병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상상을 잘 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자신을 치료하는 모습, 예수님이 치료해 주심으로 예수님께 경배하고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그런 믿음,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른 사람의 모든 병을 치료하셨다면 나의 병도 예수님이 치료해 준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근데 어떤 희한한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은 다 치료돼도 나는 안 돼. 안 됩니다. 아니, 성경에는 다 된다는데 왜 나는 안 돼? 나는 안 된대요. 그러면 안 되지 뭐 어떻게. 다른 사람 다 부흥하고 다른 사람 다 문제가 해결되는데 하나님 나만은 안 될 겁니다. 안 되지 뭐 어떡할 거예요. 생각이 그런 거예요. 나는 안 된다는 생각은 믿음의 생각이 아니에요. 혈우증으로 앓고 있는 여인은 예수님의 소문을 들으면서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도 믿음이 제발 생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예수를 향한 믿음. 그가 어떤 좋은 생각을 합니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여인이 생각했어. 자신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는 순간 고침을 받는 상상을 했던 겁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도 믿음의 상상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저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부흥된다. 상상을 해야 돼요. 좋은 생각을 하셔야 돼. 할렐루야.
아멘.
어저께 여기 아팠으니까 오늘은 여기 아프겠지? 모레는 여기 아프겠지? 글패는 여기 아프겠지? 그러면 그 글패는 허리 아파. 당연한 거요. 왜? 믿음대로 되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대로 된다니까. 여러분이 믿음대로 되는 거야. 봐봐요. 오른쪽 아팠어. 어, 오늘은 왼쪽이 아프네. 어, 그러면 내일쯤 다리 좀 아프겠지? 모레는 오른쪽 다리 아프겠지? 믿음이요, 그것도. 할렐루야. 믿음이 생긴 거예요. 미, 여러분 생각했잖아. 뭐라고? 내일은 어디 아플까? 어, 그러니까 믿음이, 믿음의 사람들이 생각하니까 어때요? 여러분이 상상한 대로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 믿음이 좋아요? 아, 그런 믿음은 가지지 마. 할렐루야. 어떤 믿음? 치료되는 믿음.
네.
상상하는 믿음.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지금 이 여인이 상상했다고 치료됩니까? 아니에요. 이 여인의 피는 지금도 계속해서 십이 년 동안 흐르고 있고 지금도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을 듣는 그 순간 그녀의 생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오늘 이 교회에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새로운 그림이 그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 되는 게 되어지고 믿음이 생기고 결국 그녀를 떠나지 않는 생각이 그녀를 사로잡았습니다. 무리 가운데 끼어와서 예수님의 손에 옷에 손을 대기만 하면 피가 멈출 것이라고 하는 생각. 아멘. 예수님에게 와서 나의 모든 문제를 맡기면 주님이 멈추게 하실 것이다. 아멘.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상상을 그녀는 했습니다. 그녀 자신이 정말 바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믿음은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을 먼저 알고 있는 겁니다. 인생에서 승리의 비결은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을 아는 겁니다. 정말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아는 것이 승리의 비결이고 형통의 비결이고 기도의 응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이 간절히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간절하게 소원하는 것을 말해 보십시오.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새로운 길.
새로운 길.
여러분, 새로운 길이 열려요. 이 여인의 간절한 믿음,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하려고 하는 그 믿음, 잃어버린 건강을 다시 찾겠다고 하는 그 믿음, 현실로는 불가능합니다. 불가능이 가능하다고 믿는 믿음이 생길 때 그게 꿈이 되고 실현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요 다 이야기합니다. 내 건 불가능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불가능이 가능하다고 믿을 때 꿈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생각에 따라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또 우리의 언어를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해봅시다. 언어를 잘 사용합시다.
언어를
믿음이 좋아. 생각은 좋아요. 주님이 나를 치료해 주실 거야. 주님이 우리 가정을 바꾸실 거야. 교회를 바꾸실 거야. 근데 주딩이는 어때요? 그건 주딩이요. 뭐라고 그래요? 안 돼. 안 될 거야. 부정적인 언어를 자꾸 사용해. 그럼 안 돼. 할렐루야. 교회가 부흥될 거야. 내 가정이 변화될 거야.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축복해 주실 거야. 아멘.
아멘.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언어를 어떤 언어로 사용해야 돼요? 긍정적인 언어, 축복의 언어 바꾸셔야 돼요. 아멘. 좋은 언어 얼마나 많아요. 안 돼. 안 될 거요. 다른 사람 다 돼도 나는 안 되고 누구는 안 될게요. 안 돼요. 백날 해봐도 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어야 하나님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의 생각에 따라 또는 언어에 따라 하나님은 바꿔주십니다. 생각은 작은 씨앗과 같습니다. 생각에 상상의 물을 주고 기도의 물을 주고 말씀으로 물을 주고 여러분 묵상으로 물을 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상상하는 믿음만 가지고 언어만 사용해. 좋은 언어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말 잘하는데 하나도 실천하는 사-, 안 하는 사람 뭐라고 그래요? 말만 번질이야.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말은 참 잘해. 언어도 좋아. 잘 될 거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거야. 근데 이상하게 축복이 안 돼. 이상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상상에 생각을 잘하고 상상의 말을 잘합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안 돼. 이렇게 마무리하면 안 돼요. 자, 이십팔 절 말씀해 보세요. 자, 우리 이십팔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니라.
가가지고 실천해야 돼. 생각을 하고 좋은 언어를 사용하고 다 좋아. 꿈이요, 꿈. 상상의 믿음, 말의 믿음, 이것도 좋아요. 그런데 믿음의 생각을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해야 돼. 아멘. 따라서 해봅시다. 실천합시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다. 이 여인은요, 꿈만 믿음으로 상상한 게 아니라 실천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실천을 나와요. 이거 뭐예요? 왜냐하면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받음이라 생각함이니라. 목숨을 걸어야 돼. 목숨을. 할렐루야. 따라서 해봅시다. 목숨을 걸어야 된다. 여러분 주일날 잘 지켜서 내가 복 받는다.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아멘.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목숨을 지켜야 돼. 목숨으로. 할렐루야. 아니, 여러분 목사는 오십이 주 다 나와야 되고, 예? 가끔 가다가 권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집사님은 집에 일 있으면 빠지고 그래요? 그 희한하네. 목사는 그러면 성도 아니고 그러면 성도는 성도예요? 그 희한하죠. 잣대가 희한해. 목사 잣대는 딱 정확해야 되고 여러분 잣대는 넓어요? 그 희한하잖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요, 실천은요, 목숨처럼 지켜야 돼. 말씀을 목숨을 걸어야 돼. 율법에 의하면 이 여인은요, 가까이 오면 그만한 일이요. 자칫 옷을 만지다가 발각되면 돌에 맞아 죽어. 그런데 죽음도 불사했어요.
그럼에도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가 그 옷자락을 만짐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둘 중에 하나예요. 꿈을 포기하든지 아니면 꿈을 실현하든지 여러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선택하셔야 돼요. 내가 주일을 지켜서 주님에게 목숨을 걸고 주일을 지킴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든지, 아니면 내가 주일을 안 지킴으로 지옥의 권세를 가든지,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자신을 일으킬 수도 있고 자신을 그 상태보다 더 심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에게 와서 옷자락을 만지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여기에 왔습니다. 자, 이 여인을 보십시오. 자신의, 자신의 혈루증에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나을 거라고 하는 굳은 믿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값싼 구원이 아니에요. 값싼 구원이 아니에요. 이 여인은요, 생각했다고 했어요. 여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생각함이려라 라고 하는 이 뜻은 이 여인이요, 마음속으로 얼마나 계속해서 되새기고 혼잣말을 했어요. 계속 믿음을 가졌어요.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계속 말을 한 거예요. 계속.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내 병이 나을 것이야. 혼잣말로 계속 되새겼어요. 다른 사람 보면 뭐라고 할까요? 미친년이라고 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아침에 생긴 객기가 아니에요. 하루아침에 생긴 충동이 아니에요. 지속적이고 계속적인 되새기는 그 믿음, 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옷자락을 만지자 이에 그의 혈루증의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이 깨달았다라고 이 본문 이야기예요. 아멘. 여러분도 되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구 좋아해봐요. 밤에도 뭐래요? 그 사람 이름 불러요, 안 불러요? 불러요, 안 불러요? 우리 누나 보니까, 우리 매형 돌아가셨는데 이제 말해도 되니까, 우리 매형 보니까 우리 매형하고 거의 막 열, 한 대여섯 살, 일곱, 여덟 살 차이 나는가 봐요. 근데 이분들이요, 우리 누나가 스무 살에 결혼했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금산 사니까 매형이 못하게 하려고 머리를 바짝 깎아놨다네, 이게. 그 옛날에 그러잖아요. 그랬더니 가봤더니 보자기 쓰고 둘이 만나고 있더래요.
좋아하니까. 그 얼마나 좋아하면 여러분 보자기 쓰고 가가지고 그거 만나겠어. 여러분 예수님을 좋아해 보세요.
네.
보자기 쓰고가 문제예요?
네.
제가 보니까 옛날에 보니까 우리 애들 보니까요. 내가 중고등부 저기 연사를 했을 때 가르칠 때 보니까요. 아버지가요 교회 간다고 삼십 년 사십 년 전이니까. 예? 여러분 깍띠 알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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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렇게 빼가지고요 애를 때린 거예요. 여자애를. 얼마나 상처가 심한지. 그래도요 그 예수가 좋으니까 교회 와요. 그렇게 맞고도 얼굴에 막 상처 있죠. 막 이런데 보니까 막 다 피가 막 맺혔는데도 그래도 예수가 좋으니까 오더라고.
아멘.
할렐루야. 이 정도로 목숨을 걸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에 봐봐요. 그랬더니 즉시 나섰대. 즉시.
아멘.
여러분 이 단어는요 마가복음에 사용하는 단어예요. 예수님의 능력의 혈우증을 고치는데 즉각적인 효능을 나타냈다. 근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근원이 말랐다고 했어요. 근원. 근원이 뭐예요? 이 집중하여. 이게 뭐냐면 샘, 우물. 이 여인이 무엇 때문에 발, 병이 발생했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원인이 제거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세요?
아멘.
여러분 원인이 제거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도 조그만 원인이 아니라 큰 근원이 빠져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어렸을 때요 종기에 걸린 적이 있거든요. 종기 아시죠? 아 여기 오금쟁이에 여기 종기 걸리잖아요. 지금도 흉터가 있어요. 여기 오금쟁이에 걸리면 거기에 종이 들어요. 그럼 여러분 고름을 짜잖아요. 그럼 엄청 아파. 근데요 짜고 나면 그 다음날 또 차. 왜요? 거기에 뭐가 들었어요? 근이 들었어요. 이만한 게. 그거를 빼내야 돼. 그걸 빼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애가 어쨌거나 두 손 다 잡고 두 다리 다 잡고 엄마 아버지가 어떻게 해야 돼? 꽉 누르고서는 콱 짜면 나중에 그게 퉁 튀나와. 그것도 나올 때 보면 요만해요. 요만한 게 툭 하고 튀나와. 해보셨어요? 그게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근원이 원인이 완전히 제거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 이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말랐다고 했어요. 직접적인 효능이 나타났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에 따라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게 하면 수많은 사람 중에 혈루증 아는 여자만 치료되었을까요? 이것은 예수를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래요? 아유 예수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예수님을 밀치고 절치고. 아니 예수님 여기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거 누가 손을 댄 줄 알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옷자락이나 일부를 만진 사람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여인도 만졌고 많은 사람도 만졌습니다. 근데 이상한 것은 혈루증 앓는 여인만이 치료되었어요. 자, 다 교회 와. 할렐루야. 따라서 봅시다. 다 교회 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그냥 가. 왜 그럴까요? 믿음의 차이예요. 믿음의 차이. 아멘? 믿음의 차이, 믿음의 차이. 믿음이 없어 예수님을 만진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그냥 예배 보러 온 거예요. 오직 믿음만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도구가 된다. 기적이 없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따라서 해봅시다. 믿음 가집시다.
믿음 가집시다.
아유, 한번 이게 손 좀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아유, 오늘 좀 시간이 좀 오래 가도 내가 보니까 비 와가지고 오늘 들깨도 못 심어. 뭐, 그래, 그래, 뭐 어차피 뭐 십 분 더 해도 그게 그거예요. 내가 보면 한 시까지는 다 놀아. 강옥석 권사님 한 시까지는 다 놀죠? 그리고 봐. 자, 해봅시다. 믿음을, 가집시다.
믿음을 가집시다.
아니, 우리 교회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 믿음을 가져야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안 돼요. 예수님을 불신하고 의심하는 게 문제고, 예수님은 언제나 믿음 있는 자 속에 역사하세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뭐래요? 똑똑한 사람 중에 역사하실 거야, 예수님. 절대 안 그래요. 예수님은 똑똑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믿음 있는 자와 함께 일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저같이 무식한 사람도요, 믿음 있으면 일하신다니까요.
아멘.
자, 여인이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무서워서 떨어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예수님에게 여쭸어요. 이 여인은 엎드려 예배했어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기적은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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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때문에 지금부터 아까서부터 계속 얘기한 거예요. 결론이 뭐예요? 예수 잘 믿자.
아멘.
이거를 경험한 자만 참된 믿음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소문으로 믿음을 가집시다. 그리고 그 꿈을 생각하고 되새기며 말합시다. 그리고 그 꿈으로 생각한 것을 실천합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경배하는 성도들이 꼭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는 하나님, 예수님의 소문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되새기며 말하며 생각하며 실천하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경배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